SK머티리얼즈 영주. 오늘 이곳에 조금 특별한 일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하나둘 조끼를 들어 챙겨 입고 자리에 앉는 이들. 바로 SK머티리얼즈 행복 나눔 봉사단입니다. 나눔을 통해 행복의 지름길이 되는 자원봉사를 실천하고자 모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시간과 개개인의 재능을 활용해 우리 지역사회에 힘을 보태기 위함으로 뜻을 함께했죠. 행복나눔 봉사단은 오늘 이 자리에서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도움의 손길을 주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자원봉사를 실천하고자 행복나눔 봉사단을 창단하고 코디네이터 임명식, 자원봉사 선서 등 뜻깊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약자를 배려하는 겸손한 자세로 우리가 가진 사회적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자원봉사라는 의미 있는 행동을 실천하기 위해 영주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오기영 부장의 강연을 들었습니다. 자원봉사의 의미와 가치, 그리고 작은 행동이 미치는 큰 변화들에 대하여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행복나눔 봉사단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지속가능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출범했습니다. SK머티리얼즈 임직원 전체가 참여해 우리 지역의 취약계층, 아동, 청소년, 노인의 안전, 건강, 환경을 개선하는 봉사활동을 꾸준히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책임감과 자부심, 그리고 봉사의 마음으로 함께한 자리. SK머티리얼즈는 이미 발대식 이전부터 다양한 봉사활동을 꾸준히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마음과 뜨거운 열정으로 모두에게 힘을 보태주기 위해 모인 SK머티리얼즈 행복나눔 봉사단. 앞으로 그들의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